부산는 연합뉴스 김상현 기자는 오는 시월 아시아 최대의 한류문화축제로 열리는 이천십팔 부산원아시아페스티벌에 워너원 등 인기 한류스타들이 대거 참가한다. 부산시는 워너원, 워너원과 세븐틴, 세븐틴 등을 포함해 이천십팔 부산원아시아페스티벌에 참가할 이 차 라인업을 이십칠일 발표했다. 이천십칠 부산원아시아페스티벌 개막 공연, 연합뉴스 자료사진, 앞서 일 차 라인업으로 발표한 엑소, 이엑스오와 레드벨벳, 레드벨벳 등을 포함하면 한류를 이끄는 대세 아티스트들이 대거 이천십팔 부산원아시아페스티벌에 참가하는 셈이다. 이 차 라인업에는 십일 인조 보이그룹 워너원, 워너원, 자체 제작돌 세븐틴, 세븐티, 엔, 아이돌 그룹 엔시티 백이십칠, 엔시티 백이십칠, 개그우먼 걸그룹 셀럽파이브 등이 포함됐다. 오는 시월 이십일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열리는 개막 공연에는 엑소, 이엑스오와 워너원, 워너원, 네 등 아이돌 그룹 외에도 인기 개그우먼 걸그룹의 셀럽파이브가 참가해 공연이 즐거움을 더한다. 개막식이 열리는 아시아드 주경기장은 부산의 상징인 광안대교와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류의 미래를 상징하는 무대로 꾸며진다. 시월 이십팔일 열리는 폐막 공연에는 엔시티 드림, 엔시티 드림과 페이버릿, 파보, 나이트 등 신인 아이돌 그룹이 레드벨벳, 레드벨벳과 함께 출연한다. 시민과 함께하는 무대인 파크 콘서트에는 실력파 솔로 신인 청하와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가창력을 가진 케이윌 이 시민들에게 휴식과 즐거움을 선사한다. 부산시가 주최하고 부산관광공사가 주관하는 이천십팔 부산원아시아 페스티벌은 오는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아시아드 주경기장, 부산시민공원, 해운대 구남로 등 부산 전역에서 열린다. 축제 관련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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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보프 점 오알 점 케이알 나 공식 페이스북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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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페이스북 닷컴 슬래시 부사노네아시아페스티벌 닫는 소괄호에서 확인할 수 있다. 제이오에스이피에이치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 일곱 시 이십구 분 송고.